기도하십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죄에서 죽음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 성탄절에 우리 북의 고향을 두고 온 우리 귀한 탈북민 동포들이 성탄 축하 방송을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 모든 세계 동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이곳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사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주님의 임마누엘 은총이 그곳에도 충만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 목사님, 성탄을 맞으면 우리가 제일 먼저 나오는 노래가 뭐죠?
예.
기쁘다 구주 오셨네.
백성 맞으랴.
백성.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활동하다가 오고 보니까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예. 예, 예.
예, 목사님, 미국에서 보니까 정말 활동을 많이 하시던데 그동안에 성탄을 위한 우리 기도도 많이 해주셨죠.
예.
성탄 특집을 위해서.
예, 예.
네, 우리가 작년에는 우리가 5회까지, 5회죠? 5회까지 했죠? 네, 6회를 맞으면서 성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많이 시키셨는데 오미크론이 터지는 바람에 <laughs> 또 이렇게 4명 이상 못 만난다.
예, 예, 예.
네, 그랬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죠? 네, 목사님, 우리 성탄을 맞는 우리 장대현 은혜TV 시청자들과 또 우리 북녘 동포들에게 먼저 전하실 메시지가 있다면?
예. 예.
네.
작년에도 코로나 때문에 어디서도 그 성탄 축하 이렇게 예배를, 경배를 못 드렸어요.
네. 네. 네.
금년에도 아마 원수마귀 사탄이 이걸 방해하려고 또 오미크론이라는 그 코로나를 이렇게 퍼뜨리는데, 저도 바쁜 가운데 있지만 우리 여러분을 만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방송을 우리 그 탈북민들에게, 북한 동포들에게 전하는 이 방송이 제일로 기대가 되고 관심이 되고, 그래서 우리 주성 여사님 미국에서 언제 오시냐고 밤마다 내가 메일을 보내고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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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사실 미국에 있을 때, 네, 목사님 전화 오셨고, 그리고, 그때는 한국에 나오면서까지도 사실은 미국에다는 성탄 때문에 나가야 됩니다. 집회들이 막 일정이 들어오는데 두 주 더 있다 나가면 안 되겠는가? 안 됩니다. 성탄 때문에 나갑니다. 근데 나와서 열흘 동안 이거 격리됐잖아요. 격리하는 도중에 계속 먼저 다시 보는 성탄 1회, 2회, 3회, 4회 쫙 올리기 시작했지. 이것으로 그치자 하는 코로나 7일 격리, 자가격리 7일 되는 날 새벽에 기도하는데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구분해서 받으신 하나님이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너희들이 올리는 성탄 특집 방송을 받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새벽에 내가 너무 울었어. 울다가 목사님께 전화드렸지. 목사님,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딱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구분해서 받으신 그 음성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전화드렸더니 목사님 알겠습니다. 그럼 뭘 준비할까요? 해서 이번에는 예전처럼 막 요란한 그게 아니라 그냥 소규모로 토크쇼로 갑시다. 음악 토크쇼로. 그래서 우리 최다인 우리 복음 가수들한테 전화드렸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분들한테도 전화드렸는데 행사가 이게 더블이 되더라고요. 교회 행사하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복음 가수 두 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또 이게 정말 탈북자 동지회 여성 부회장, 그 다음에 또 어느 단체 또 여성회장 이렇게 간부들 모셨습니다. <laughs> 자, 우리 복음 가수 우리 최다인 씨부터 인사, 우리 저 구독자들에게 인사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J 미션 걸그룹의 리더
보컬
최다인입니다. <laughs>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악기를 담당하고 있는 김예린이라고 합니다.
예린이란 이름 뭐죠?
아, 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아, 이름도 예쁘고 사람도 예쁘고.
네. <laughs>
자, 뒤에 우리 회장님 인사 부탁합니다.
예, 저는 사단법인 조각보 여성평화와 통일을 위해 일하는 단체 삼야기 동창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름이 뭡니까?
이름은 뽕은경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 목소리가 선생님이죠? 북한에 있을 때는 선생님이죠?
네.
어디 대학 선생님인가요? 중학교?
동중학교.
아, 고등중학교. 오, 선생님. 자, 우리 탈북자 동지회 여성부회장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자 동지 회장 주미영이라고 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어우, 모두 잘하셨습니다. 목사님 어떻습니까? 탈북자들이 3만 5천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대한민국에 와 있고 전 세계에 있는 탈북자들까지 하면 이제는 4만 명이 넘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 오늘 이 성탄 특집 토크쇼에 참가한 이분들은 복음가수 대표입니다. 예, 탈북민 복음가수 대표 2명이고 뒤에 두 분은 또 여성 회장들입니다. 어떻습니까? 간부들만 모셨죠?
오늘 뭐 탈북민 대표들이 오늘 다 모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laughs> 네.
저도 목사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 남북중앙교회는 세계의 중심, 대한민국의 중심, 파주의 중심, 월롱면의 중심, 딱 중심입니다. <laughs> 남북의 중심. 우리 남북중앙교회 하나님께서 복음통일 방송을 허락하신 그때로부터 이제는 3년, 4년이 흘렀는가? 참 세월이 흘렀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이 방송을 자주 와서 하지 못하고 세트장은 만들어 놨지만 자주 우리 활용을 못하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송도 들어와서 활동할 수 있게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 이렇게 미국에서도 방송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시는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또 남북중앙교회 목사님을 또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어요. 목사님 참 친정 오라버니 같은 고향집 같은 오라버니 따뜻하고 푸근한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또 뭐라고 이렇게 한 말씀 하시면 나는 5, 6마디로 대답하거든. 그럴 때마다 천천히 예, 예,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하면서 너무 부드럽게 따뜻하게 맞아주는 그 모습이 참 이렇게 마음이 짠했고 감사했어요.
예, 그랬어요.
예, 그렇죠. 네, 제가 막 물어본댔지만 목사님 아 그랬군요. 아, 아 하면서 <laughs>
아까 내가 제일 먼저 왔잖아요.
그렇지.
목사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하시는지 막 감사하더라고 아까.
그렇죠.
<laughs>
목사님 홍보의 달인입니다. 홍보대사입니다. 복음통일 홍보대사, 복음통일 방송에. <laughs> 우리 북한에서 고등중학교 선생님이셨죠?
예.
그러면 선생님은 북한에 계실 때 학생들을 가르칠 때 크리스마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우리 북한에서는 크리스마스라는 <laughs> 말도 뭐, 예, 전혀 모릅니다.
전혀 모르죠. 몰랐죠.
예, 뭐,
그리고 알게 된 때가 언제입니까?
예, 한국에 와서 교회에 다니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북한에 있을 때 그 나라의 그 꽃봉오리들, 미래들을 키우는 교육자로서도 이 성탄을 몰랐고, 그리고 정말 자신도 몰랐고 우리 학생들도 몰랐고 정말 이게 심각합니다.
우리도 몰랐죠. 우리도 몰랐죠.
어떻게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낸 그날을 우리는 알 수 없었다는 것이 너무 암울하지 생각하니까 기가 막히죠.
북한에서 소설책을 많이 읽었거든요. 많이 읽었는데 그게 보게 되면 성탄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그게 성탄이 뭔지 몰랐잖아요.
몰랐지. 가르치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그다음에 그게 뭐야, 하나님 주여 이렇게 말을 하는 게 그런 것도 나오거든요.
그런 거 있었어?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제 그게 그 사람들이 그 버릇으로 그게 하나님 주님이 계시는 줄 모르고 그게 자기 버릇으로 주님, 하나님 이렇게 말을 하는 줄 알았거든요.
나는 못 들었어.
책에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아니지. 그런 게 아니라 100년 전에 성령운동이 일어났고 그 1907년이죠?
예.
예, 예, 예.
1907년, 1907년이나 1907년도 맞아요.
1907? 1907년. <laughs> 예, 바로 그때부터 우리 평양에 교회들이 세워지고 미국 선교사들이 와서 영국 선교사들이 와서 지어놓은 그때부터 그 뿌리가 그 말하자면 구루터기 신앙들이 남아있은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얼결에 오 주여 하나님 이랬는데 그 이상은 말을 번지지 못한 거지. 그게 나오면 하룻밤 사이에 자고 깨나면 그 집들이 식구들이 다 없어지고 그 집이 홀랑 다 실려가서 없고.
근데 그걸 몰랐으니까 사람이 버릇인 줄 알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왜서 실려가는지도 몰라. 버릇인 줄 알았지. 그러니까 가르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탄을 전 세계가 다 알아요.
네.
공산주의 국가도.
네.
그런데 북한만 모른단 말이야. 성탄을 알아야 금년이 2021년이잖아요.
네.
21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함으로 역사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 역사를 BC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오신 후를 AD, 예수님 주님 오신 후다.
네. 오신 이후 역사를, 네. 아멘.
주님 오시기 전이다.
아멘.
그런데 북한에서는 김일성이 중심이 되어보니까 역사를 전혀 모르죠.
그리고 주체 1년, 2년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는 김일성 그 태양조를 중심으로 주체 몇 년 이렇게 달력까지 이제 바꿔졌잖아요. 그러니까 태양신을 섬기는 거죠. 네. 자, 우리 에린 복음 가수님 더 이쁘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 에린 TV가 비바임.
비바에. 네.
야, 비바임 TV 미국에서 나 자랑 많이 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요 기타 치면서 푸른 산저 너머로.
<laughs> 네.
너무 예뻤어. 오늘도 기타 가져왔지?
네, 가져왔어요.
네, 좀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요거부터 자르자. 자, 우리 연수 씨는 기타로 풀을, 우리 뒤에서는 좀 감정 잡으세요. 목사님, 너무 지치지 말고 이렇게 하십시오. 푸른 산저 너머로 멀리 보이는 새파란 고향 하늘 그리운 하늘 언제나 고향집이 그리울 때면 저 산 너머 하늘만 바라봅니다. 오, 어떻습니까? 고향 노래는 언제 들어도 눈물이 나지요? 네.
이게 고향에서 부른 노래예요?
그렇죠. 네. 예, 북한 가요고, 우리 방송 때마다 사실은 우리 예린 씨는, 기타를 메고 나오고, 아코디언 들고 나오고, 또 키보드도 들고 나오고 하는데, 항상 이 노래로 오프닝을 해주면 우리가 잠시나마 잊고 살던 고향을 다시 한번 그려보게 되죠. 왜냐하면 정말 등 따스하고 <laughs> 배부르고 하니까 잠시 잠깐 우리가 힘들었던 때를 잊을 때가 많아요. 네, 또 잊을 수 없는 고향이고 잊을 수 없는 혈육이지만 또 이런 방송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 예린 씨의 또 이 기타 선율에 담아서 그리운 고향으로 우리가 마음을 이렇게 달려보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오늘 성탄인데 고요한 밤 가능할까요?
네. 네. 좋죠.
네, 한번 좀 우리가 불러봅시다. 그러면 성탄 크리스마스 송도 좀 할 수 있겠죠?
네네네.
네.